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오일이에요. 제가 오늘 쉬는 날인데, 어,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요, 평우 복지매장이라고 또 택시를 위해서 또 아주 저렴하게 또 아주 친절한 서비스로 차 이렇게 정비해 주는 곳에 왔습니다. 제가 지난번, 어, 약 만 킬로 정도 떼고 저, 운행하고 오늘 왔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여기 계신 분들한테는 혼나겠죠. 왜냐하면 보통 개인 택시들이 칠천에서 팔천 정도 운행했을 때 엔진오일 교환하라 이러는데요. 저는 뭐 가끔 이게 만 킬로 정도에도 가는데 뭐 어쨌든 그렇게 하고 이제 한번 밖으로 지금 나가 보겠습니다. 저 밖에 지금 제 차가 올라가서 이제 엔진오일 교환하기 직전에 있는데요. 어, 여기는 오정동에 있는 평우복지 매장입니다. 자, 오늘 쉬는 날 이렇게 오일 교환하러 왔고요. 자, 오늘 만 킬로고 오늘 뭐 여러 가지 또 첨가제도 넣고 해서, 어, 또 안개, 어, 저기 전조등 하향도 오른쪽에 하나 나가서, 어, 그것도 교환하러도 오고 했으니까 한번 잘 또 점검하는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여기는 매장 아니었고요. 잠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우 복지 매장, 저 밖에 전경들 보이시나요? 예, 지금 뭐, 뭐 깃발도 라이트요?
아니, 앞에 라인도 거의 다 됐네요. 라이닝이요, 라이닝.
라이닝.
예.
라이닝이 다 됐어요.
예, 앞에 거 가셔야 돼요.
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
아니, 앞에 아예 없어요.
아예 없어요? 그럼 빨리 갈아야죠 뭐.
빼봐, 빼봐.
예.
확인해 드리는
라이닝이 다 됐으면 갈아야죠. 네. 엔진 오일 지금, 어, 이렇게 졸졸졸졸졸 나오네요. 예. 뭐 이렇게 오면요, 예상외로 오늘 라이닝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왔는데 라이닝도 또 갈아야, 교환해야 된대요. 차는 점검을 잘 해서 타는 게 가장 좋은 거니까 또 뭐 이렇게 체크해주면 그때그때 갈아야 되겠네요. 단지, 어, 비용이 더 지불되겠죠. 네, 그런 거고요. 자, 우리 선생님들도 지금 여기서 제가 지금 잠시 왔는데, 예,
사장님, 라이닝 가시는데 순정을 쓰실 거예요? 아니면은 일반품을 쓰실 거예요?
순정은 얼마 차이 나요?
한 이, 삼만 원 차이 날 거예요.
순정하고요?
네.
또 라이닝 순정까지 필요 있나?
그러니까 일단 안에 들어가셔갖고 얘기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네. 아, 오늘 또 예상외로 또 일이 커지는데?
아니, 거짓말 아니, 라이닝은 이제 가셔야죠.
가는, 가는 거 맞죠?
예.
예.
소모품이에요, 소모품.
예? 소모품 맞죠?
소모품. 네.
예, 소모품인지는 알아요.
만약에 안 가시면은 나중에 드럼까지 먹어버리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우선 그러면 뭐 택시니까 갈고 또 갈으면 될 거 아니에요? 그냥. 예, 일반은 갈아주세요.
일반품으로요?
예. 제가 이렇게 또 라인이 <laughs> 갑자기 또 여기서, 어, 오더를 줬어요. 예.
다른 일반 라이닝으로 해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오정동에 있는 평우 복지 매장입니다. 오늘은 제 목소리만 다시 이렇게 해서 어, 담아봤습니다. 여기는 어, 제 차 수리하러 온 곳 어디라고요? 예, 평우 복지 매장이었습니다.
다 살려줘야 된다. 예.